스마트폰 어플창을 보시면 톱니바퀴 버튼의 설정 앱이 있습니다. 그 설정 앱에 들어가셔서 맨 밑으로 내려주세요. 그러면 휴대전화 정보 메뉴가 있습니다. 그 휴대전화 정보 메뉴를 눌러주시고요. 들어가시면 소프트웨어 정보라고 있는데요. 이 소프트웨어 정보 메뉴를 눌러주세요. 그러면 빌드 번호라는 메뉴가 보이실 겁니다. 이 메뉴를 빠르게 일곱 번 이상 눌러줍니다. 그러면 내 스마트폰의 보안 패턴 입력창이 뜨게 되는데 보안 패턴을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개발자 모드라는 새로운 메뉴가 생기는데요. 이 개발자 모드 메뉴는 처음에 보셨던 설정 앱의 초반 메뉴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설정 메뉴 화면으로 오시면 맨 밑에 보시면 개발자 옵션 메뉴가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걸 눌러서 들어가 주시고요. 조금씩 내리다 보면 애니메이션 배율이라고 써진 메뉴가 세 개가 보이실 겁니다. 이 메뉴 세 개를 각각 눌러서 배율을 영 점 오 엑스로 줄여주시거나 애니메이션 사용 안함으로 줄여주시면 됩니다.